안녕하십니까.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부천고 중간고사 프린트 중에서 질문이 많이 들어온 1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최고차에서 1인 2차식이 있고 직선 두 개가 있을 때 요 kx가 요 2차 함수의 꼭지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y는 kx 플러스 5의 교점이 알파랑 베타라 그럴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을 구해보래. 이거는 솔직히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관계만 정확히 이해하는 친구라면 솔직히 이거 손도 안 대고 풀 수 있습니다. 진짜로요? 아, 그럼요. 눈으로 풉니다. 진짜로요? 아, 그럼요. 이런 문제 눈으로 풀지 무슨 진짜 눈으로 푸냐고요? 그럼요. 눈으로 풉니다. 시작해볼게. 응. 지금 설명하니까 설명하는 거야. 봐봐. 일단 봐봐. 이 둘을 같다고 놔봐. 그러면 얘를 1로 이항하면 자, x제곱 플러스 a-k의 x b-5야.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은요, 교점의 x좌표니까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야. 넘어갈게. 그 다음에 요 둘을 같다고 놔봐. 그럼 x제곱 얘 1로 이항할게. 그럼 뭐야? a-k의 x제곱 플러스 b는 0이고 이거의 두 근은요, 한 근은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4분의 1이야. 또 나머지 한 근이 이렇게 있어. 거기까지 따라오죠? 그쵸? 자, 근데 이 2차 방정식을 쳐다보면요, 위에 거랑 아래 거는요, 합은 똑같아. 왜? 합은 k-a로 똑같잖아. 그치? 그리고 곱은요, 5만큼 차이가 난단 말이야. 5 차이가 나겠지, 그치? 여긴 b 빼기 5고 여긴 b니까, 그치? 그러면 끝난 거야! 진짜로요? 아이, 그럼요! 끝났잖아. 그러면 봐봐라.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은 하나는 너고 하나는 넌데, 너는, 그러니까 얘를 말하는 거야. 얘는 구할 필요가 없지. 그냥 당연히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4분의 1이지. 선생님 왜요? 뭘 왜요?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로 똑같으니까. 그치? 이거 쓰는 순간 끝난 거야. 그지? 아니야? 그럼 봐봐라. 이 밑에 식에서 두 근의 곱은 뭐야? 둘이 곱해봐봐. 그러면 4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16분의 1이야. 요게 바로 두 근의 곱인 b가 되겠지. 그러면 위의 식에서 두 근의 곱은 뭐야? 알파 베타가 되겠지, 그치? 얘가.
얘가 뭔데? B 빼기 5가 두 근의 곱이야. 그치? 그러면 이 둘을 빼버리면, 즉 얘에서 얘를 빼버리면 얼마야? B에서 B 빼기를 빼니까 5가 되겠지. 그거 따라와? 따라오지, 그치? 그지? 따라오지? 자, 그러면은 끝내자. 얘를 일로 넘겨버리면은 얘가 16분의 1이니까 얘가 16분의 80이죠? 그러면 16분의 81이 나오겠지. 양변에 4 한번 곱할까? 요거 4 지워버릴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4 곱하면 너 될 거고, 여기다 4 곱하면 얼마 되겠어? 4분의 80 되겠지. 근데 얘가 뭐야? 다시 완전 제곱식이잖아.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에다가 너를 뺀 거니까 얘가 뭔데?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되고 걔가 얼마야? 4분의 81이지? 따라서 알파 빼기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9야. 그럼 절대값 붙이면 2분의 9야. 이거는 선생님이 설명하려니까 설명한 거지. 이거 아, 이건 진짜 이게 이건 눈으로 풀어야 돼. 눈으로 풀어야 된다고, 눈으로. 이런 건 눈으로 푸세요. 또 어떤 새끼 이거 공식 쓰는 새끼도 있어. 와, 환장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수학을 어디서 배웠는지. 그러지 마, 진짜로. 어? 이런 건 눈으로 푸는 거야. 너희들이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만 정확히 이해하면 이런 건 엄마도 풉니다. 엄마도. 넘어가.